사람의 인상은 단 칠 초 안에 결정된다고 하죠. 짧다면 짧은 그 몇 초 사이에 우리는 상대방의 목소리와 표정, 그리고 말투로 그 사람을 판단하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첫인상에서 말의 내용보다 목소리와 말투가 삼십팔 퍼센트나 영향을 준다고 해요. 우리가 어떤 단어를 쓰느냐보다 어떻게 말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거죠. 그래서일까요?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그 사람 참 말투가 곱다. 말 한마디가 따뜻해서 오래 기억에 남는다. 젊을 때는 외모나 스타일이 눈에 띄지만 세월이 쌓일수록 그 사람의 인격은 말투에 배어 나옵니다. 품격 있는 사람은 결코 목소리를 높이지 않아요. 대신 말 한마디에 여유와 배려를 담습니다. 말투는 기술이 아니라 태도예요. 그 사람의 삶이 고스란히 묻어나는 인생의 결입니다. 저는 요즘 이런 생각을 자주 해요. 품격은 결국 말투에서 드러난다. 우린 살면서 한 번쯤 이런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같은 말인데 어떤 사람의 말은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고 어떤 사람의 말은 괜히 기분을 상하게 만들죠. 그 차이는 말의 내용이 아니라 말투의 온도입니다. 괜찮아요. 이 한마디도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상대방의 마음을 따뜻하게 덮을 수도 차갑게 얼려버릴 수도 있죠. 나이가 들수록 말은 적어지지만 그 한마디의 무게는 점점 커집니다. 누군가는 화려한 언변보다 조용한 단어 하나에 더 감동하죠. 품격 있는 사람의 말에는 꾸밈이 없습니다. 짧지만 진심이 담겨있고 부드럽지만 단단함이 느껴집니다. 말투는 결국 그 사람의 내면이에요. 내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다른 사람을 얼마나 존중하는지가 고스란히 묻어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하루에 얼마나 많은 말을 주고받을까요? 그중 몇 마디나 상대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을까요? 누군가를 향한 한마디, 그게 바로 나의 인생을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내가 내뱉는 말 한마디가 내가 살아온 시간의 향기처럼 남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이렇게 다짐합니다. 오늘도 따뜻한 말투로 하루를 마무리하자. 물론 쉽지는 않아요. 세상이 바쁘고 마음이 조급해질수록 우리의 말투도 거칠어지죠. 나도 모르게 짜증이 섞이고 상대의 말에 날카롭게 반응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생각해야 합니다. 내 말 한마디가 오늘의 분위기를 바꿀 수도 있다는 걸요. 내가 먼저 말투를 바꾸면 내 주변의 공기도 달라집니다. 내가 부드럽게 말하면 상대의 표정도 차츰 풀어지죠. 좋은 말투는 결국 잘 보이기 위한 기술이 아니라 따뜻하게 바라보는 시선에서 시작됩니다. 화를 참는 게 아니라 내 품격을 지키는 겁니다. 내가 나를 존중하듯 상대를 존중하는 방식이죠.
그게 바로 말의 품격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나는 나이 들수록 어떤 말투로 기억되고 싶을까? 친근한 이웃으로, 듣는 사람 마음을 편하게 만드는 어른으로, 혹은 조용하지만 묵직한 신뢰를 주는 사람으로요. 그 답은 멀리 있지 않아요. 바로 오늘 내가 하는 한마디에 있습니다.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먼저 하세요. 이 세 마디면 충분합니다. 짧지만 이 안에는 인생의 지혜가 담겨 있어요. 괜찮아요에는 여유가 있고, 감사합니다에는 존중이 있고, 먼저 하세요에는 품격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 이 세 마디만 실천해도 당신의 말투는 분명 달라질 거예요. 말투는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의식하는 순간부터 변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어색할지 몰라도 조금씩 내 말의 톤과 속도를 바꾸면 내 마음의 방향도 함께 달라집니다. 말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내가 세상을 대하는 방식이기 때문이에요. 누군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은 말투는 인생의 향기다. 그 향기는 단번에 지나지 않아요. 시간이 지나도 은은하게 남아 다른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감싸줍니다. 오늘부터 나의 말투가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비추는 향기가 되길 바랍니다. 말투는 결국 내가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가의 문제예요. 오늘 하루 나의 말투를 조금 더 따뜻하게 바꿔보세요. 그게 바로 품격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품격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건 오늘 내가 내뱉은 한마디 속에 있습니다. 그 한마디가 내 인생의 얼굴이고 내 마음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말투가 곧 나의 매력이고 나의 품격입니다.